비상 비상. 아이고. 어, 잠시만, 여기 거기지. 아 씨발, 너스네. 치추다 이거. 아, 나 치추 너스는 좀 에바 세바 꽁치 참치 넙치. 아씨, 이게 맞네. 어쩔 수 없다. 여기 계속 돌아야지 뭐. 포식자 있을 수도 있음. 오, 심리전 잘 치는데. 아요. 원감. 아마 어? 왜 집착자가 바뀐 거지? 왜 집착자가 바뀌었을까? 그래서 손이 안 가, 손이. 야, 이거 바칠일 것 같은데. 힐 한 번만. 어차피 바칠인 거 같잖아. 개씹 존망맵. 아, 안 그래도 좁아 터졌는데 너스까지 나오고. 아, 욕하지마. 착하게. 너가 좀 구하러 가면 안 될까? 아, 이걸 내가 가야겠냐? 아니, 일부성인 내가 이걸 가야겠어? 아이고, 조금만 버텨줘. 리사 갈랜드. 이름이 맞나 모르겠네. 근데 왜 집착자가 바뀐 거지? 그런 폭이 있나? 아유 씨, 멀리도 걸렸네 이거. 아까 집착자가 띠리링 안 바뀌네. 근데 발전기 안에 뒤에 있었지 않나? 돌렸네? 어이쿠, 이런 맙소사. 우와! 바칠 조심. 아, 이거 바칠 걸릴 수도 있겠다. 한번 빼자. 원감 또 맞는다 거기. 에이다, 원감 맞는다 원감. 이거 바로 가러 갈게 내가. 자, 바로 가러 갑시다. 노스 블링크 빠졌을 때 바로 가는 게, 어! 또 구조구나. 이러면은 저거를 못 돌릴 것 같은데. 너스가 숨고덥이 있는 것도 예상을 해야 되니까. 이 새끼 찾는다. 갔다 갔다. 호재? 가쁜 호재. 뭐야 뭐야. 차승가 혹시? 아니야, 아까 에이다가 발전기 돌리고 있었으니까 차승 아닐 것 같은데. 내가 왔성. 바칠은 없는 것 같고. 그럼 숨고덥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. 저거 돌리자. 이상한 놈이네. 힐 한번 해줄까? 힐 필요 없어?
으아. 두 번째 블링크를 아주 침착하게 잘한다. 야, 실 빨리 하자. 너스 이거 이쪽으로 올 수도 있음. 비질 스프 있나 보네. 어, 잠깐. 야, 너스 지금 놓쳤고. 너 설마 밸런시드야? 잠깐만. 이거 숨고덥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숨자. 갔다 갔다 갔다. 아, 이거 이 층 발전기 돌리는 거 좀 싸배반데. 진짜 근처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대하랑 약통만 써야 돼. 저기 하나 둘 셋. 너스라 뭐 딱히 판자도 무용지물이고 큰일났다. 발전기 두 개. 이거 하나 돌리고 어, 데드하드. 확실히 밤에는 애들이 게임을 좀 잘 치네. 어, 폭발 아니면 폭발이다, 폭발. 너스가 서지를 쓸 리가 없잖아. 원감 썼지? 그럼 그냥 돌리자. 원감 지금 한 명 남았으니까 그냥 돌려도 돼. 발전기 이 근처에 있거든? 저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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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 대개발해 대개발. 이거 아니면 희망이 없다 우리. 온다, 너스 온다, 너스 온다. 야, 어디서 골골대는 소리가. 어, 리사 갈랜드야. 고맙네. 야, 너는 실 한번 하고 돌리지. 와, 근데 애들 대개발 미쳤다. 이거 그냥 처맞고 돌릴 수 있지 우리. 저 친구 대하 있잖아. 오, 빨리 문 하나 둘. 구상 써서 빨리 힐 좀 해주자. 으짜. 여차 하면은 스페이스바 광클. 됐어. 어, 리사 갈랜드 쫓고 있지? 야, 저거 문 좀 빨리 따줘. 아, 나 씨, 이거 커버가 아, 절로 갔네. 리사 갈랜드 너무 멀리 갔다 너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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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<laughs> 아이고, 길막 당하니까 기분이 이상하지. 절로 갔음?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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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아, 이거 커버 되나? 저 친구 대화 있어가지고 대화만 어떻게 하면은. 맞냐? 이 새끼 위치를 알고 있는데? 어, 길막. 어이구, 무서워라. 아, 저 반대편으로 지금 뛰어가면 될텐데. 빨리 빨리 빨리. 나 힐 좀요. 어, 힐 다 했네? 아이고, 너스가 선체로 죽었다. 너는 죽어도 싸 임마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하하하. 이건 몰랐지? 아이고 대야. 아이고 즐거워라. 와, 진짜 진짜 개심 나이스 팀워크. 오엠지. 와, 진짜 리사 갈린드 개 잘한다. 와, 좀 친해 대하. 아니, 너무 잘하잖아 애들. 치추 깜상에 폭발에 원감에. 와, 너스 진짜 울겠다 울겠어.
데저트 이글 크림슨 헌터 파이슨 데스페라도 듀얼 베레타 건슬링거 썬더 고스트 워커 라인 게이밍 블루스톰 레바테인.